안녕하세요 여러분, 칠렉스입니다. 사실 요즘은 남자들의 관리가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들 하잖아요. 정말 요즘에는 남자분들도 자기 관리도 정말 잘하고 또 꾸미는 것도 정말 잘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예전에는 그런 몇몇의 남자들이 눈에 띄는 그런 경향이 있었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전체적으로 조금 상향 평준화가 돼서 정말 다 멋지고 관리도 잘하는 남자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남자들의 관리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 기본적인 것들만 잘 챙겨줘도 훨씬 인상이 깔끔해 보이고 잘생겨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 가지 관리들 중에 딱 세 가지만 포인트를 잡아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럼 첫 번째로 말씀드릴 관리는 이 눈썹 관리입니다. 눈썹이 얼굴의 한 부분인 만큼 눈썹만 잘 다듬어도 훨씬 인상이 깔끔하고 또렷해 보일 수 있거든요. 저는 눈썹 정리를 아마 한 중학교 때부터 시작을 했던 것 같은데, 그 당시에는 진짜 제 주변에는 아무도 하는 친구들이 없었는데 저는 어쩌다가 이제 한번 하게 됐었는데 그 이후로 되게 큰 변화가 있구나라는 거를 느껴서 그때부터 계속 꾸준히 해왔던 것 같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남자들이 이제 관리를 좀 시작한다 하는 사람들은 눈썹부터 관리를 시작하는 것 같아요. 저는 눈썹을 한 2, 3일에 한 번씩 다듬고 있는데 눈썹을 관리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저는 이 제품을 사용해서 관리를 해주고 있어요. 이 제품이 고릴라왁싱이라는 브랜드의 멀티 트리머인데 이 제품이 성능도 좋고 되게 휴대성도 좋아서 이 제품으로 정착해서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전에는 이런 일반적인 눈썹 칼도 많이 썼었는데 좀 금방 날이 닳아서 교체해줘야 되는 부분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배터리 충전식이어서 배터리만 충전해주면 언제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어서 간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헤드 부분도 이렇게 빼면은 일반적으로 눈썹을 다듬을 수 있는 날이고, 여기 위에 이렇게 씌워주면 눈썹 길이를 정리할 수 있는 헤드로 변신됩니다. 그리고 이 헤드 말고도 또 다른 헤드도 들어있거든요. 저는 구렛나루가 좀 많지 않지만 구렛나루가 많으신 분들은 이 헤드를 통해서 이런 구렛나루도 정리할 수 있고, 그리고 이거는 얼굴에 있는 잔털을 정리할 수 있는 헤드인데 가볍게 면도를 못한 날이나 이렇게 면도 대신 이런 부분 해줘도 되고, 아니면 얼굴에 나 있는 잔털들을 정리할 수 있는 헤드예요. 그래서 이거 하나만 있어도 얼굴에 있는 털들은 웬만한 건 다 정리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되거든요. 눈썹을 정리하는 방법은 어느 정도 이제 모양을 자기한테 어울리는 모양을 잡아준 다음에 잔털이 자라날 때마다 정리를 해주면 되는 거라서 크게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이걸로 눈썹 길이를 한번 정리해 볼게요.
그리고 약 패드로 잔털 정리까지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좀 관리에 관심이 생긴다 하시는 분들은 본인의 눈썹부터 한번 상태를 체크해 보시고 눈썹 관리부터 한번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숱이 너무 없으면은 그리는 것도 괜찮은데 좀 그리긴 귀찮으니까 그냥 눈썹 타투를 받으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모양에 맞지 않게 좀 잔털이 자라나는 부분들을 계속 꾸준히 정리해주면서 눈썹 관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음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코털을 정리하는 건데, 저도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 코털 관리를 꾸준히 해주고 있는데, 진짜 막 여자랑 데이트하거나 그러는데 코털 삐져나와 있으면은 진짜 정 떨어지는 순간 중에 하나거든요. 그게 진짜 너무 다른 건 다 정말 잘했는데 코털이 삐져나와 있으면 너무 아쉽잖아요. 코털 관리도 마찬가지로 이걸로 해주고 있거든요. 이게 헤드가 이렇게 코털도 정리할 수 있는 헤드가 들어있어서 이걸로 해주고 있는데 진짜 간편하더라고요. 작은 가위들도 해보고 또 다른 코털 정리 <clears throat> 기계로도 좀 해봤었거든요. 근데 제가 사용했던 것 중에는 이게 제일 성능이 좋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들어갔을 때 뭔가 다칠 것 같은 느낌이 안 나고 되게 좀 부드럽게 코털 정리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제품으로 코털 정리를 해주고 있는데 소음도 크지 않고 날이 직접적으로 닿지 않아서 안전하더라고요. 사이즈도 이렇게 펜처럼 작고 가벼운 사이즈여서 여행 갈 때도 부담 없이 챙겨 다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헤드들이 들어있어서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여러 털들을 정리할 수 있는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돼요. 요거는 영상 설명란에 제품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설명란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는 얼굴에 있는 털들만 잘 관리해줘도 인상이 훨씬 깔끔해지니까 제가 말씀드린 이 털부터 관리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피부 관리입니다. 사실 피부 관리라고 하면은 남자들이 느끼기에는 좀 귀찮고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피부과에 다니는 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겠지만 피부과에 다니는 게 꽤 비싸다 보니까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집에서 기본적인 관리들을 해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막 피부가 좋은 게 아니지만 그래도 막 20대 초중반 때보다는 좀 많이 좋아진 편이거든요. 여드름 나는 것도 많이 없어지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좀 꿀팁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제가 생각하는 피부 관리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먹는 거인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최대한 먹는 거를 신경 써서 피부에 안 좋을 만한 음식들을 피해서 먹는다는 말이거든요. 저도 워낙 치킨도 너무 좋아하고 빵도 너무 좋아하는 사람인데 웬만하면 그런 튀김이나 밀가루를 피하는 게 진짜 피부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어렸을 때 20대 때에 비하면 그런 음식들을 정말 많이 참으면서 최대한 안 먹으려고 하고 좀 건강하게 먹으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주말이나 어쩔 수 없이 먹고 싶을 때는 먹긴 하는데, 그래도 웬만한 평소에 막 너무 짜고 그런 기름진 음식들을 피하는 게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물을 많이 마셔주는 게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기본적인 것들인데 은근히 되게 지키기가 어려운 부분들이거든요. 100% 완벽하게 지킬 수는 없더라도 최대한 항상 신경을 쓰면서 먹는 거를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부분이 또 세안하는 건데, 외출했다가 들어오면은 남자들 그냥 대충 씻는 사람들도 되게 많을 것 같은데, 대단한 게 아니더라도 꼭 폼 클렌징으로 세안을 깨끗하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씻고 나왔을 때 수분을 보충해주는 제품들을 발라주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자기한테 맞는 그런 제품들을 찾는 것도 되게 좀 은근히 귀찮은 과정이거든요. 저도 되게 여러 가지 써보면서 지금은 꽤 몇 개월째 정착한 제품들이 있는데, 저는 스킨이랑 앰플이랑 로션 이렇게 세 가지만 딱 바르거든요. 처음에는 이렇게 세 가지 바르는 것도 되게 귀찮았었는데 하다 보니까 이게 루틴이 되면서 그냥 이렇게 딱 기본적인 세 가지만 바르자라는 생각으로 바르고 있습니다. 저보다 더 피부 관리를 잘 하시는 분들은 이거보다 더 많이 하고 계실 텐데, 저는 그렇게 부지런한 사람은 아니어가지고 딱 이 정도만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저는 나가기 전에 항상, 항상은 아니지만 꾸미고 나간다 싶을 때는 항상 이 제품을 꼭 바르고 나가거든요. 오브제 스틱 파운데이션이라는 건데, 이거는 광고가 아니고 제가 되게 몇 년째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되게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일단 이런 스틱형 파운데이션인데 들고 다니기에도 편하고, 바른 다음에 뒷부분에 이제 브러쉬로 이렇게 해주면 돼가지고 너무 간편해서 되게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커버력도 괜찮고 과하지 않게 적당하게 피부톤도 정리해줘서 되게 오랫동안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꼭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피부가 좀 좋아 보일 수 있는 그런 이런 파운데이션이나 쿠션, 비비크림이나 CC크림 등 다양한 거 많잖아요. 기본적인 거 딱 하나만 발라줘도 인상이 확 좋아 보이거든요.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진짜 남자가 막 비비크림 같은 거 막 바르면은 남자 새끼가 뭐 그런 거 바르냐 이러는 정말 그런 분위기였어요. 근데 요즘은 정말 남자들도 피부 화장은 기본이라고 생각될 만큼 정말 많이들 하고 다니잖아요. 근데 그래도 기본도 안 하는 사람들도 은근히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정말 기본적인 피부 화장만 해줘도 인상이 확 달라지니까 이것도 안 하셨던 분들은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진짜 0.5배, 아니 0.5배면 안 되지. 1.5배는 잘생겨집니다. 바르고 안 바르고의 그 차이가 커요. 모공도 가려주고 피부톤이 확실히 좀 밝아지면서 사람이 좀 화사하고 인상이 좋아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남자 관리에 대한 내용으로 세 가지를 말씀드려봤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 외에도 막 머리나 옷이나 등등 다양한 게 많겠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부터 관리를 한번 시작해 보셔도 훨씬 깔끔하고 잘생겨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일이 그렇지만 관리하는 것도 되게 노력이 들어가는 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귀찮더라도 열심히 관리하고 멋있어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